언제까지 일어나 보자.
이거는 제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는 걸 어떻게 해요?
아니, <laughs> 머리카락이 왜 이렇게 많이 빠지는 거야?
그래서 뭐 지금 탈모 없는 자에게 돌을 던져라. 아니 근데 이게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거 좀. 아니 이게 뭐 이제 한도 끝도 없네. 그래 내가 악마가 뭔지 보여주지 라고 하면서 이게 이렇게까지 비난할 일이에요?
<laughs> 냉장고에 아니 치즈.
잘못했어요. 그래 내가 잘못했어요.
짠.
짠.
아, 차가워.
아, 맛있구만.
근데 저희가 같이 산 지 거의 3개월이 넘었어요. 10일, 12, 1. 동비님이 <laughs> 원래 같이 사는 게 계획이 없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동거 비슷하게 갔잖아요. 저는 동거에 대해 기대를 하고 있는 다른 분들을 위해 좀 제가 느낀 <laughs> 현실을 좀 말하면 좋을 것 같아서 <laughs> 사진을 열심히 찍었거든요.
그러게 사진을 저는 준비를 못했는데 참 아쉽네요.
<laughs> 동비님이 말할 게 있나요?
제가 말할 게 있냐고요?
사진 좀 켜서 볼까요?
네, 진짜 어이없네.
이거! 근데 제가 한번 말씀드려서 그 후에는 바로 고치시긴 했는데 이걸 말하기까지 한 2개월 동안 좀 이런 문제가 반복됐었거든요.
그 이렇게 2개월 동안 이렇게 참았어요.
언제까지 일어나 보자.
아니 저는 솔직히 문제라고 생각을 안 했었고 당시에는. 아니, 어차피 빨 거니까 이게. 아니 그리고 보통은 우리가 바로바로, 그러니까 이 그림이 나오고 있겠죠 사진이?
무슨,
그러니까 예를 들면 보통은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방금 쓴 수건을 위에 살짝 마르도록 이제 펼쳐놓잖아요. 빨래대, 그러니까 이 빨래 수거함 위에. 근데 보통은 하루에 막 몇 번씩 씻진 않으니까 그 텀이 길잖아요.
근데 그거는 한 명일 때 얘기죠.
그래서 이제 그 여기 옆에 양쪽을 펼쳐놨잖아요. 이 그림에도 그렇게 나와 있고 사진에도.
이거 겹쳐 있어요. 여기 아래.
근데 이게 이때는 부득이 뭔가 그 텀이 짧았던 시기였던 거죠. 사실은 그런 일이 많지는 않고.
<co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는?
아니, 상당히 많이 지속됐어요.
그럼 그거는 이제 우리가 아주 청결한 생활을 유지했다는 이야기죠. 하루에 거의 2번을 씻었다는 얘기니까.
<laughs>
좋은 일이죠 사실.
아, 말을 잘하네.
근데 아무튼 저도 그때 얘기를 들었을 때 뭐 제가 막 그래서 그게 뭐가 잘못됐어 이렇게 따지진 않았잖아요.
혹시 미리 준비했어요? 반박.
아 그렇네. 제가 <laughs> 이게 겹치지 않을게요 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뭐 인정합니다.
네. 이것도.
하지만 저도 이런 어떤 나름의 이유는 있었다는 거.
전 애초에 사실 수건을 이렇게 겹쳐놓지 않, 그러니까 이렇게 막 쌓아두진 않아요, 저는 원래.
알겠어. 그럼 어떻게 해요? 그냥 바로 빨래통에 넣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니, 저는 어떻게 했냐면 저의 궁금하지 않겠지만 저의 습관을 말씀드리면 샤워를 하면은 저는 그냥 그 거리에 수건 걸이에 걸어놔요, 그거는.
어. 아, 너무.
그리고 수건 걸이에 걸려있던 수건을 이제 그거를 빨래통에 넣어요. 그냥 혼자 살았을 때.
아. 근데 그럼 습기 가득한 욕실에서 그거는 계속 습기와 함께 꿉꿉하게
근데 바짝 말라 있어요. 저희 집은 그렇게까지 막 습기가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사실.
아.
아니 근데 이게 뭐 또 한마디 더 하자면 이게 그렇게 쌓아놓는다고 뭐 곰팡이가 생겨버리지 않아요.
아, 세균이 번식하잖아요.
왜냐면 아니 근데 빨 거잖아요.
습한 환경이. 아, 이거 빨 건.
왜냐면 이 상태로 막 일주일 내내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사실 2, 3일 정도 있다가 빨잖아요, 보통.
어. 물이 빨래를 그렇게 자주 하지 않아요.
은근 자주 해요.
아니요.
아닌가? 넘어가요.
아유, 진짜. 이 너무 다리 길이가 너무 이렇게.
근데 이게 다리가 아니라, 아 그런가?
이 자세도 유추할 수 있어. 이거 이게 아니야.
발자국 아니에요?
이게 침대 위고.
이게 엉덩이에요, 이게? 왜 이렇게 넓지?
아, 그건 <laughs> 아니고 나체로 제 침대에 올라가진 않으셨고.
아 그렇지. 아 그렇네. 아 그러니까 이게 발이구나.
어.
반가우니까 이제 빨리 이제
이불에 뛰어들고 싶어서.
맞아.
<laughs> 제가 반가운 게 아니잖아요.
맞네. 아 그렇네. 이것도 안 하잖아요 이제.
알았어요.
아주 착실하게 피드백을 반영하고 있네요.
그러게요. 말하다 보니까.
나를 구렁텅이에 넣으려고 뭐 아침밥 투정하고 뭐 이런 걸 자꾸 꾸미고 있는데 거기에도 저에 대한 옹호 댓글이 더 많던데요.
하지만 사실이죠?
저도 자기도 토마토는 못 참겠다.
토마토. 아니, 생토마토가 얼마나 건강에 좋은데.
그리고 감자빵 좀 먹게 해줘라.
그건 저희 엄마가 산 거잖아요.
아니 뭐 어머니는 뭐 말도 아니에요? 어머니가 한 말은 뭐 말 같지도 않아요? 무슨 말이야 도대체?
아니, 그 후로는 감자빵 열심히 드시고 계시잖아요.
찔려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닌데.
자기도 은근 이제 아, 내가 좀 심했나? 글쩍 이렇게 생각하고.
극정 뭐야, 뭐야, 오타쿠야? 아, 너무 열받아. 이거 결국 내가 치웠어. 이거 내가 며칠 보다가 내가 치웠어.
아 그래요?
이게 약간 저는 늘 고민인 게 이 집안일의 포인트가 결국 못 견디는 놈이 그냥 지가 치우는 거야.
근데 요즘 아니
이거 어디 있는지는 알아요? 제가 이 마그네슘, 캡슐 마그네슘 어디다가 놨는지는 알아요?
뭐 나름의 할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때 지금도 뭐 사실 비슷하긴 한데 이때만 해도 이 집에 <laughs> 저의 어떤 개인 소유 공간이 구체적으로 할당되지 않은 시기였어요.
음. 아,
그래서 제가 이제 물건 여기 몰아놓거나 어쩔 수 없이 이 위에 좀 늘어놓거나 하는 게 저는 있었다고 봅니다.
음,
지금도 약간 유몽빈 같은 상황이긴 하지만 이때는 유몽빈조차 아니었죠. 약간 거의 뭐 야인이었죠 이제.
일부 인정합니다.
그냥 여기 가라 하면 저기로 가고. 아무튼 저도 뭐 며칠간 방치한 거는 반성하고 있습니다. 요즘 정리 그래도 제법 잘하지 않아요?
음.
뭐 청소기도 자주 돌리고.
방어를 계속.
아니 그럼요. 저 당당하니까.
이거 방어해보세요.
이거는 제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는 걸 어떻게 해요?
아니, <laughs> 아니, 진짜.
내가 뭐 일부러 이거 잡아 뜯어서 빠뜨린 것도 아니고 뭐 이거 탈모까지 죄라고 지금 말하고 싶은 거예요?
아니, 아니, 심지어 아까도 나 저기 청소기 돌렸잖아요. 어제도 돌렸고, 그제도 돌렸, 어제 제가 돌리지 않았어요?
어제 제가 돌렸잖아요. 아니 뭔 소리예요? 제가 돌렸 어제 그제 돌렸는데 뭐하러 돌려요?
아, 맞다, 맞다, 맞다.
내가 돌렸잖아요.
제가 아무튼 제가 돌렸는데, 아, 머리카락이 왜 이렇게 많이 빠지는 거야?
그래서 뭐 지금 탈모 없는 자에게 돌을 던져라.
난 돌 던질 수 있지롱.
지금 그 말 지금 책임질 수 있어요? 편집 안 하고 송출할 수 있냐고요? 방금 그 말. 뭐 이거를 어떡하라고 나보고 뭐
아니, 나 너무,
탈모약 먹으라고요? 이제 코골이도 이제 이거 수면다원검사 받으러 왔으니까 이제 탈모약 먹으라고 지금 눈치 주는 거예요, 저보고? 정말 서럽네요, 서러워.
솔직히 좀 많이 빠졌다는 건 인정하죠.
아니 뭐 어떡해요. 인정하는데 뭐 어떡하라고요. <laughs> 내가 모근을 못 붙잡으면 내 잘못이에요?
모근을 <laughs> 못 붙잡.
뭐 나 뭐 어떡하라는 거야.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는데. 그죠? 항상 말하지만 당연히 머리카락도 많아요.
아, 여기서 내 머리카락이 어딨어요? 다.
어제도 제가 청소기 돌릴 때도 제 머리카락 별로 없었어요. 한결 머리카락만 잔뜩 있었지. <laughs> 어제 밀어서 별로 없을 건데 하는데 내가 다 하나씩 보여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많다고.
아, 웃겼다.
이 자연 현상을 도대체 어떻게 나보고 하라는 거예요.
아,
그렇지 않아요? 이건 좀 약간 빈정이 상하네요. 머리카락 많이 빠져. 이건 약간 선을 넘었어요 지금. 이거 약간 논란이 예상되네요. 이거는. 좀 당황스럽네요.
아니.
이거를 가져온다고? 야, 이건 진짜 선 넘었네.
아니, 근데 진짜 탈모 약을 좀 먹어야 되진 않을까요? <laughs> 나 이 사진을 보면서 새삼 다시 생각했어.
그때는 진짜 약간 뒤뜯은 건 아닌데 계속 이렇게 쓸어 넘겼어.
응.
그럼 아니 여기 이미 낙오된 녀석들이 이제 나오는 거죠.
그래서 모발, 목,
아니 뭐 <laughs> 머리 막 뭐 비니 쓰고 다녀요 그러면? 아 진짜
이거 그 식당 위생모.
아니 그리고 내가 그래서 청소기 안 돌리는 것도 아니고 지금 그래서 돌리잖아요. 자꾸 머리카락으로 뭐라고 해서 뭐 털 빠지는 것 같고도 뭐라고 뭐 이거 뭐
알았어. 넘어갑시다.
이것도 아무튼 인정합니다. 그래 머리카락 안 치웠어요.
응.
근데 저는 사실 좀 덜 모였다고 <laughs> 생각했어요.
네. 네.
아니 이게 여기가 수채구멍이 머리카락이 좀 쌓이면 물이 잘 안 내려가요.
근데 이것도 약간 저의 어떤 맥락을 설명하자면 아시겠지만 저희 전집이 물이 진짜 안 내려갔잖아요.
오, 그니까.
저는 이 집에 와서 물이 안 내려간다는 느낌을 한 번도 받은 적이 없거든요, 사실. 전집이 너무 심해서. 아무튼 뭐 인정합니다. 아직 저도 이 집에 적응이 안 될 때여서 뭔가를 하는 주기가 정립이 안 됐었어요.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청소하잖아요.
맞아요. 아, 이거는 칭찬이에요.
이건 뭐지? <laughs> 아니 칭찬도 있어요?
이건 칭찬이에요.
다행이네. 제가 위에 거만 뺏었어서.
맞아요, 맞아요.
저는 한 번 얘기하고 제가 위에 거만 쓰잖아요.
그니까 딱 그 포인트예요. 아주 훌륭합니다.
그래 얼마나 입력이 잘 돼. 개는 것도 잘 캐잖아요.
전 누가 갰는지 모르잖아요. 제가 갰을 수도 있죠.
알았어요. 뭐 칭찬한다더니 바로 정색하네.
하지만 아주 감사하다는 거. 이건 진짜 저한테 좀 높거든요. 이렇게 꺼내야 돼가지고. 감사합니다. 아.
왜 칭찬 뒤에 바로 또 비난이. 이거 요즘 안 그러지 않아요, 이것도?
그렇긴 한데.
제가 치약을 좀 많이 써요.
그러게. 저는 이거에 반을 쓰거든요?
아니 근데 이게 서로 감이 다른 게 몸에 바르는 로션은 진짜 저의 한 50배를 쓰시거든요, 진짜로.
양치할 때?
근데 이거는 또 적게 쓴다니까.
아니, 일단 둘이 목적이 다르죠. 로션은 제 몸을 이제 보습을 위한 거고, 이거는 이제 세정을 치약을 위한 건데, 이게 치약이 계면활성제가 엄청 들어가서 좀만 이만큼만 해도 거품이 엄청 잘 나요. 잘 닦여요.
유난히 이 치약이 좀 내 보기엔 싸구려 치약이야.
이거 2080이었잖아요.
그러니까요. 이게 뭐였지? 이게 뭐예요? 제가 남긴 거예요? 아니면?
그러니까 이제 이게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거 좀. 아니 이게 뭐 이제 한도 끝도 없네. 그리고 지금 일어나지 않고 있는 것까지도 이거 다 실어놨네, 이 녀석이.
근데 이게 동빈님이 한 거예요. 동빈님이 반찬을 이제 밑반찬을 접시에 덜면서 그거 제가 이제 김자반 얼마 안 남았으니까 다 넣어버려요. 다 이제 덜어요 했는데 동빈님이
아, 더 먹을 수 있다?
그러면서 그냥 이만큼을 남겨놓은 거야.
아, 그럼 더 문제가 없지. 저는 또 다 했다고 하고 이만큼 남은 줄 알았네.
아니 이만큼이잖아. <laughs> 그냥
근데 솔직히 소신발언 해도 됩니까?
하세요. 왜 이렇게 소신발언이 많아?
홍예진 이만큼 해도 먹잖아요. 이거 한 끼에. 이거 조금.
아니 근데 이거 그냥 설거지 해버리면 되는데 이만큼 남겨가지고 냉장고에 다시 넣는 게.
그럼 뭐 어때요? 내일 또 먹을 수 있는데.
그리고 이걸 저는 제가 오히려 이런 말을 했으면 모르겠는데 양도 적은 사람이 이 적은 양 갖고 뭐라고 하는 게 참 웃음기까지 하네요.
<laughs> 내가 우습다고?
저는 한길님이 다 먹었다고 하고 남은 음식을 볼 때가 더 어이가 없어요. 그래서 저도 이게 그런 판단에서 이렇게 남겨놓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 양을. 제가 혼자 먹었으면 이렇게 안 남겨놓죠.
아니 근데 이게 너무 심한, 그냥 한 젓갈이잖아, 한 젓갈. 이거 문제점이 뭔지 알겠어요?
이거 뭐지?
잘 생각해보세요. 이 동비님이 설거지 하고 난 다음에 제가 찍은 거거든요.
근데 저는 설거지하고 여기 안 넣었는데요?
그러니까 설거지하고 뭐 아무튼 뒷정리를 하거나 하고 나서의 모습이에요.
물이 묻어있어서? 맞아요?
하나 더 찾아보세요.
이 숟가락이 뒤집어져 있다?
아니.
숟가락과 젓가락이 섞여 있다?
아니.
이 나무가 왼쪽에 가 있다?
맞아요.
근데 제가 이걸 정리한 게 맞아요?
맞아요.
왜 했지? 안 하는데.
<laughs> 아이씨. 아니 딱 봐도 여기 왼쪽 스텐, 왜 오른쪽 나무 이렇게 돼 있는데
하지만 숟가락이라는 범주는 일치하잖아요.
숟가락은 여기도 있잖아요.
그냥 뭐 하나쯤 이렇게 다 할 수도 있지. 이것도 저한테 얘기 안 했잖아요. 그리고 처음 보는데?
이거 얘기 안 했죠?
진짜 비겁하네요.
비겁하다고? <laughs> 정말 당황스럽네요.
이제 한길님 같은 사람들이 그 사람의 실수를 용납하지 못하는 사람인 거야. 그래서 다시 그 실수를 만회할 기회를 주지도 않고 이렇게 공개적으로 비난하는 거죠. 너는 잘못됐어. 넌 나쁜 사람이야. 그럼 그런 얘기를 들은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가지겠어요? 아,
아, 다음에 잘해야겠다.
나는 악한이구나. 난 타고나기를 악마로 태어났구나라고 하면서 그래 내가 악마가 뭔지 보여주지 <laughs> 라고 하면서
<laughs> 이 녀석 <laughs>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비뚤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조심하겠습니다.
네.
그냥 장난으로 농담이에요.
네.
아니 내 칫솔까지 고다리 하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생각해요? 아니 근데 이건 좀 할만하지 않아요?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아까 앞에 문제랑 연동이 되는 거예요. 치약을 많이 쓰니까 빡빡 닦아도 남아 이게.
그리고 대충 헹구는 거죠.
뭐
이거 연달아서.
근데 이게 한 게임도 생기더라고요.
아니 근데 저는
아 이게 물론 이게 저처럼 짧은 기간에 선명하게 생기진 않는데 근데 이제 치약 바꾸니까 그 치약은 이 현상이 거의 없는 것 같던데.
얘가 좀 2080이 좀 심했어.
뭔가 좀
이 흘러나온 이 물자국 보소.
잘못했어요.
네.
이거는 아 이거 그대로 둬서요?
결국 제가 먹었어요 이거.
그러니까 이게 차라리 그래서 다행이에요. 만약에 제가 먹는 일이 있었으면은 정말 뭐라고 했을 거야.
그래요?
아니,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아니 그러니까 음식을 먹고 밀폐를 해서 냉장고에 넣는다는 게 뭔가 생활인의 기본 아닌가요? <laughs> 자취인의 기본 아니야? 그냥 치즈를 이렇게 깠어. 그리고 하나를 이제 빵에 얹어서 이제 녹여서 먹고 그거를 뭐 닫던가 어디 넣던가 해가지고 냉장고에 아니 치즈 <laughs> 아니 치즈가 진짜 약간 무슨 뭐라 해야 되지?
이게 이렇게까지 비난할 일이에요? 잘못했어요. 그래, 내가 잘못했어요. 아니 그만 먹을 줄 알았죠.
그 마분지라 해야 되나?
근데 이게 지금 한 장 남은 게 아니죠.
두 장.
두 장은 이때까지만 해도 괜찮았어요. 진짜로.
아니 내가 만져봤는데 완전 딱딱했는데.
아니 왜냐면 내가 아니 이거 먹었어요. 저 혼자 그때 말랑말랑했어요.
어.
근데 이틀 뒤인가에 남은 한 장이 진짜 완전 말랐더라고요. 아니 근데 진짜 이땐 괜찮았어요. 완전히. 아니 뭐 잘했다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제가 또 얘기 변호를 해볼게요.
내 기준에선 괜찮은 게 아니었는데.
저도 모든 음식을 넣지 않아요. 예를 들면 김치를 내가 먹었는데 그걸 왜 접시에 그냥 김치가 노출된 채로 넣지 않아요. 저를 너무 비상식인으로 몰고 가지 마세요. <laughs> 저를 지금 악마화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렇지 않아요? 무슨 이 치즈 개봉 상태로 놔둬. 그리고 제가 비닐 안에 뭐 빼서 놓은 것도 아니고 비닐에도 넣었는데 이거 무슨 제가 뭐 야만인처럼 지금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laughs> 근데 비닐을 먹고
제가 뭐 막 무슨 장조림을 먹고 통권 안 닦고 넣지 않아요.
그건 그게 사람이니?
지금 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걸 보고 있는 사람 중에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이 있으면 어쩌실 건가요?
그건 그 사람이 고쳐야 되지 않을까요?
그 사람은 지금 넌 인간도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는 동빈님의 워딩이죠.
아니 사람이 아니다라고 했잖아요.
아, 제가 언제 그랬어요?
이거 테이블 까봐? 그건 그게 사람이니? 자, 어쨌든 저는 저만의 계산이 있었죠.
네.
자, 이 치즈를 되게 하루에 하나씩은 먹을 것이다.
어.
그리고 치즈에 특히 이 고다 치즈 자체는 그렇게 개봉돼도 냄새가 심하지 않다. 그리고 개봉은 닿지 않았지만 적어도 이 비닐봉지 안에 들어있고 그 플라스틱 케이스가 씌워져 있었잖아요. 실제로도 저의 판단이 완전히 틀린 건 아니었어요. 왜냐면 이 두 장이 남은 채로도 말랑한 상태가 유지됐었죠.
안 말랑했는데.
아니에요. 제가 확실히 기억해요. 그 마지막 치즈를 먹었던 것 때도 저 좀 놀라워가지고 아 이게 좀 보관을 해놔야겠구나라고 그때 저도 느꼈어요.
도대체 얼마나
근데 이거를 무슨 제가 무슨 살인을 저지른 사람인 것처럼 이렇게 맹비난을 하시니까 저도 참 마음이 좋지 않네요.
뭘 마음이 좋지 않아.
이걸 본 제 마음을 생각해보세요.
아니, 사람 나고 치즈가 났지 치즈 나고 사람이 났습니까? 그 심지어 이 치즈는 한끼는 별로 좋아하지도 않았어요. 제가 다 먹었지.
이것도 치즈랑 같은 맥락이에요.
개봉해놔서요?
예.
이게 마른 빵 아니에요 어차피?
아니, 겉바속촉이죠.
뭘 겉바속촉이야. 겉바속바지. 즐기고.
이 깜빠, 이게 아마 제 기억으로는 무화과 깜빠뉴였거든요. 무화과는 촉촉하고 이 속살은 좀 보들보들한.
솔직히 말할까요? 별로 제 취향이 아니라서 별 관심을 안 뒀어요. 별로 아 그러니까 별로 이거 뭐 제 미안 뭐 사과를 드리지만 썩 그렇게 막 그렇게 디테일하게 관리해주고 싶지 않았어.
아니, 다음에 먹을 사람도 생각을 해야지, 이 녀석아.
별로 맛이 없어서.
덕분에 저는 일단 저렇게 개봉된 빵을 먹었기 때문에 이 빵이 원래 어땠는지를 전혀 알 수 없는 상태예요.
한 번도 안 먹었었어요?
첫 개봉 개시를 동민님이 하고 저렇게 널브럼 해놓고 가버린 거잖아요.
아 그랬어요. 미안합니다.
네. 다음엔 잘 밀봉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아 근데 아마 제 기억에 내가 돌도 말아놨었어요. 아무리 그래도 제가 그렇게 퍼붙여 놓진 않는데 이게 풀렸었던 걸로 기억해요. 왜냐면 이게 찍찍이가 막 그렇게 접촉력이 좋지도 않고.
이거는 시리즈야, 시리즈. 양말.
근데
이게 진짜 웃긴 게 여기다가 벗어, 무슨 구석에다가.
이거 저 일부러 벗어놓은 거, 이거는 제가 빨려고 놓은 게 아니라 내일 신으려고 벗어놓은 거예요. 아 진짜로.
이거를? 이 더러운데?
한번 신었던 거니까 더럽겠죠. 근데 내일 신으려 한다는 게 이제 운동 갈 때나 예를 들어서 운동 갔을 때 운동 가려고 새 양말을 신으면 그게 운동 끝나고 또 바로 빨아야 되잖아요. 저는 그래서 운동 갈 때는 전날 신었던 양말을 다시 신거든요. 아, 이게 좀 논란이 될 만한 말인가?
네.
근데 전 공감, 이건 이것도 소신 발언하자면 공감할 만한 사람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지구를 지키는 일이기도 하죠. 이렇게 무분별한 빨래를 막기 위해서는 아무튼 뭐 제가 빨 양말을 막 <laughs> 이렇게 막 아무데나 던져놓은 건 아니고 나름의 의도가 있었다는 걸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이 두 장이나 찍었는데.
너무 웃겨가지고 이 구석에다가 넌지시 벗어놓은 게 너무 웃겨가지고. 아니, 내가 이게 너무 웃겼던 게 뭐냐면 바로 앞이, 진짜 바로 앞이 빨래통이잖아요. 근데 왜 여기다가, 심지어 더 어이가 없는 건 지금은 아니지만 이때만 해도 동민님 머리를 이쪽에다가 대고 잤어요. 그럼 양말을 옆에다가 두고 <laughs> 그냥 이렇게 잤던 거예요?
맞아. 그랬나?
바로 여기 바로 문이 열려 있었어.
모르겠, 기억이 잘 안 나네.
근데 빨래통에 넣지 않고 그냥 여기다가 둔 거야.
지금은 넣지 않아요, 근데?
아까 빨래통 <laughs> 바로 옆에 둔 거 제가 뭐라고 해가지고 넣었잖아요.
근데 이게 자기 전엔 제가 넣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여기 놔둔 것 같은데? 아 진짜로. 예.
같이 자지는 않고. 아니, 너무 웃겼어. 이 앙증맞게 그냥 차라리 그냥 막 뭔가 화장실 앞에 벗어두거나 이런 것도 아니고.
아 진짜 내가 이렇게까지 이런 걸 공개를 해야 돼 지금. 정말.
나를 어디까지 팔아먹는 거야 이 녀석. 지금 일부러 지금 나를 또 악마화 시키려고.
아, 뭘 일부러 뭘 일부러야! 완전 어?
네, 이것도 또 소신발언 한마디 해도 되겠습니까?
이게 몇 번째 소신발언이.
아시다시피 제가 참 공간이 없잖아요 지금. 그렇지 않아요?
아니, 옷걸이 제가 아니지. 행거 제가 지금 반을 줬잖아요.
근데 뭐 거기에 뭐 거기는 이제 겉옷을 올리는 데니까 뭐
아니, 반팔을 올려도 되지. 옷을 걸어도 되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저에게 주어진 건 행거 반쪽과 그 심지어 그 바지 거는 데는 또 반쪽도 아니죠.
바지 거는 데는 같이 바지 거는 데는 같이 쓰면 되지.
내 건 두 개밖에 안 걸려있잖아요. <laughs> 그럼 나는 내가에게 주어진 거라곤 행거 6분의 1쪽과 이 서랍 한 칸이네요.
그건 뭐 아무래도 어쩔 수 없죠.
알겠어요. 네, 잘 꾸려볼게요 내 삶을.
<laughs> 살림을.
공간. 네, 미안합니다.
이제 끝이네. 뭐 좀 어떠신가요?
일단 <laughs> 자료 수집의 중요성을 깨달았고요. 왜냐면 저도 사실은 평소에 저도 지적을 많이 하기도 하고 저도 불만이 있는데 기록해두지 않아서 지금 조목조목 꺼낼 수 없다는 게 참 안타깝네요. 그래서 저도 앞으로는 자료와 증거 수집을 열심히 할 생각이고, 아무튼 뭐 저도 분명히 뭐 잘못한 부분들도 있으니까 뭐 지금 그래도 대다수는 지금 거의 안 하고 있잖아요. 근데 어떻게 이 많은 거에 아까 뭐 칭찬이라고 한 게 하나밖에 없네. 더 할 건 없어요? 뭐 청소는 내가 어제 돌린 줄도 모르고 있고.
아니, 알아, 알아.
아까 내가 말해서 알았잖아요.
아, 있죠.
설거지도 자주 하잖아요.
설거지도 자주 하고 요리도 방금 스테이크도 구워줬고.
그래요. <laughs> 정말 씁쓸함만 남는 대화네요.
잘 해봅시다. 악수 한번 하고 끝낼까요?
정말 상처만 남은.
그래서 설거지는 누가 할까요?
오늘이요? 오늘은 한길님 하세요. 나를 이렇게 좁혀놓고 지금.